자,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표는 독서체험교실에 참가한 어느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학생 삼십 명을 대상으로 독서체험교실에서 한 활동을 조사한 것이다. 자, 이 학생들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학생 한 명이 이 학년일 때 그 학생이 독후감 쓰기를 한 학생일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원래 조건부 확률인데 지금 조건이 자, 이 학년 학생인데 자, 독후감 쓰기를 한 학생. 자, 원래 식은 이렇게 되게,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자, P, B, 바, A. 자, A에 대한 B의 교집, 아, B의 조건 확률은 P A분의 P A 교집합 B인데, 요게 이 학년의 확률이고요. 얘가 이 학년이면서 독후감을 쓴 학생일 확률이에요. 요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자, 이 학년, 이 학년이 지금 어, 열여덟 명 있죠. 열여덟 명. 자, 이 학년이 열여덟 명인데 이 학년이면서 독후감을 쓴 학생이 열두 명이에요. 그러니까 십팔 분의 그냥 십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조건의 확률을 분모에 넣으시고 경우의 수를 넣으시면 돼요. 경우의 수 넣으시고 요거와 요거의 교집합을 어, 분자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따라서 육으로 약분해서 삼분의 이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